네, 오늘 팔월 십팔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 함, 야벳인데 함은 가나안의 조상입니다. 이 세 사람이 노아의 아들들이었고 이들로부터 온 땅의 사람들이 퍼지게 됐습니다. 노아가 땅을 일구기 시작해 포도원을 세웠습니다. 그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 자기 장막 안에서 벌거벗고 있었을 때 가나안의 조상인 함이 자기 아버지가 벌거벗은 것을 보고는 밖에 있던 다른 두 형제에게 이 사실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셈과 야벳은 겉옷을 어깨에 걸치고 뒷걸음으로 들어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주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가 발가벗은 것을 보지 않으려고 얼굴을 돌렸습니다. <clears throat> 노아가 술이 깨 자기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한 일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말했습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가나안은 가장 낮고 천한 종이 돼 그의 형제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노아가 다시 말했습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야벳을 크게 일으키셔서 그가 셈의 장막에서 살게 되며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실 것이다. 홍수 이후 노아는 삼백오십 년을 더 살았습니다. 노아는 모두 구백오십 년 동안 살다가 죽었습니다. 어, 이 사실을 보면서 그러면 크리스찬은 술을 먹어도 되는 건가? 라는 이상한 생각을 하지 않기를 <laughs> 바랍니다. 여러분. 이 노아라는 사람이 포도원을 세웠대요. 포도가 참 맛있는데, 그렇죠? 어, 그런데 이분이 포도원을 세웠는데 그 포도로 뭘 했냐? 포도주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포도주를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술을 먹으면 강아지가, 예, 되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강아지가 되어갖고 어떻게 됐냐면 벌거벗고 잠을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것이 상징하고 있는 게 뭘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뭘까요, 여러분? 인간은 한없이 벌거벗은 존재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게 내 모습 속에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 중에 벌거벗은 모습, 그리고 부끄러운 모습, 죄로 인해서 인간의 허물이 반드시 있다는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 모두가 지니고 있다는 사실이, 어, 그 사실을 상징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말씀이 아닐까 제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본 노아의 세 아들들의 반응은 다릅니다. 어떻게 되냐면, 어, 자, 우리 말씀을 한번 보면, 자, 셈과 야벳이라는 아들들은 어떻게 했냐면 이십삼 절에 그러자 셈과 야벳은 겉옷을 어깨에 걸치고 뒷걸음으로 들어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주었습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어, 해야 되는 그런 믿음의 반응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벌거벗은 그런 부족한 부분들이 또 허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에 여러분들을 그것을 동일하게 정죄하거나, 어, 동일하게 어, 저 허물은 뭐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정죄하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게 과연 올바른 하나님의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뒷걸음질을 치면서까지 그에게 들어가 그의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한국 교회의 모든 교회들이 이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요. 어, 어떤 허물이건 정죄보다는 그것을 덮어주고 사랑으로 인내해주고, 물론 잘못된 건 잘못된 거지만 먼저는 우리 마음속에 긍휼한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들을 세워주고 덮어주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음, 그 죄에 대한 새로운 권면을 통해 함께 지어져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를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싸우고, 어, 이런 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해주고 긍휼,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온전히 세워져야 하는, 어, 그런 사명을 가진 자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덮으셨듯이 우리의 사랑으로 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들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덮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또 결단합니다. 그 결단 위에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어, 그 은혜를 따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꼭 승리하세요.